의정부시와 서울을 운행하는 백육 번 버스가 있습니다. 의정부시 최북단에서 서울 종로를 연결하며 수도권 북부 시민들의 발이 돼주고 있는데요.
최근 서울시가 이 버스의 폐선을 결정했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주변 지역에서 거센 반대가 일고 있습니다. 보도에 박영찬 기자입니다.
의정부 시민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고 신속히 답변해 줄 것을 엄중히 촉구한다.
촉구한다! 촉구한다! 촉구한다!
보장하라!
보장하라! 보장하라! 보장하라!
하나.
의정부시에서 백육 번 버스의 폐선을 반대하는 시민결의대회가 열렸습니다. 의정부시청에서 열린 시민결의대회에는 주민자치회 소속 의정부시민 이백여 명과 김동근 의정부시장, 시도의원 등 지역 정치권 인사들이 참석한 가운데 백육 번 버스의 폐선을 추진하고 있는 서울시의 결정을 강력 규탄했습니다. 의정부시 가능동에서 서울시 종로구까지 총 연장 이십삼 킬로미터 구간을 왕복하는 백육 번 버스는 의정부 최북단에서 서울 핵심지를 연결하며 수도권 동북부의 대표적인 교통수단으로 자리해왔습니다. 그러나 최근 서울시가 오는 팔월 백육 번 버스를 폐선한다고 알리면서 지역사회를 중심으로 거센 반발이 인 겁니다. 의정부 시민들은 새벽 이른 시간에 백육 번 버스로 출퇴근하는 시민들이 많은 데다 서울을 중심으로 생계를 이어가고 있는 만큼 수도권 북부 지역과의 상생을 고려한 정책 결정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.
아침 일찍 출근하시는 분들, 영세업자들 뭐 그런 분들이 타는 거기 때문에 더 절실한 겁니다.
청소하시는 분들, 그리고 이제 무슨 경비하시는 분들, 시장 상인들 이런 사람들이 그 시간에 다니는데 이제 일방적으로 그냥 이렇게 진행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.
의정부시는 서울시에 시민 의견을 전달하고 백육 번 버스 폐선 계획을 폐지하는 데 주력하겠다는 계획입니다.
의정부 시민 삼천오백 명, 서울 시민까지 하면 만 명에 가까운 이런 버스 노선이 이렇게 일방적으로 폐선이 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. 서울시하고 끝까지 협의를 해서 이 버스 노선이 계속 유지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서울시 계획대로 진행될 경우 백육 번 버스는 다음 달 삼 일 폐선됩니다. 딜라이브 뉴스 박영찬입니다.